<laughs> 딴딴.
여기서
<laughs>
여기 정면 보고 사야죠. 용주씨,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 보시다시피 그리다 성수입니다.
그러니까 성수?
네.
성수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화양 사거리 근처에 있어요.
화양사거리?
네.
그 화양동인가요?
아니요. 군자동이에요.
군자동이요?
네.
왜 군자동인데 왜 그리다 성수죠?
<laughs> 성수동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아, 성수동 접근성이 좀 좋다.
네네네네. 그래서 그리다 성수.
여기 집은 좀 괜찮나요?
네. 네, 여기 보시다시피 원룸, 1.5룸, 투룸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어요.
세 가지 다에
네. 그리고 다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되어 있구나.
네.
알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들어가서 구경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 몇 층 하는 거예요?
지금 8층 가실 거예요.
8층이요. 여기도 그리다 이름 주시는 좀 있으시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8층으로 가서
8층 가실게요. 나와?
네. 나와 그렇게 하고 나오면 안 되지. 여기서부터 1층에 몇 세대씩 되어 있나요?
세 세대씩 되어 있어요.
한번 좀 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네.
하나, 둘, 3세대.
뷰가 예뻐요.
뷰가 8층인데 복도서부터 뭐 뷰가 잘 나와요.
맞아요.
이야, 하늘에서 야경이 잘 보이네요.
맞습니다. 그죠? 맞아요. 은은한 조명으로 해가지고 분위기 있어요.
입구부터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 지금 801호 보는 건가요?
네, 800으로 먼저 보실게요.
네. 동시 뭔가 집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오늘 맞춰서 입고 왔어요, 제가.
아, 일부러?
네네.
아, 이렇게 들어가면 밑에 이렇게 등 켜지면 신발장인가 봐요?
이렇게까지. 그렇죠.
아, 한번 보여주세요.
뭘요?
신발장을.
아하. 잠시만요. 신발 좀 신고.
네. 와, 이렇게 넓게 돼 있구나.
네, 이제 거미같이 저처럼 이렇게 거미 마냥 신발을 많이 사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네.
아, 동시 지금 엉덩이 뒤에다가 다리 8개 숨겨놓았거든요.
네, 맞아요. 제 신발이 엄청 많아요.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발장 잘 되어 있고, 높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네. 높이, 영추 키가 180이잖아요.
네, 그니까요. 저보다 크다는 점.
<laughs>
<laughs> 180 조금 안 되는데, 저보다 크다는 점.
여기 테라스가 있네요.
맞아요. 여기, 네네, 테라스 먼저 보실래요?
테라스는 좀 이따 보나요? 아, 테라스 먼저 한번 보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가까이 있으니까, 그러시면.
들어가자마자 테라스.
네.
어머, 여기다가 뭐 이렇게 물총 같은 거 하나 만들면 기가 막히네.
노천탕이요? 그렇긴 하겠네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도 대로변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city view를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데 밤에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아, 밤에는 못 보나요?
네, 그리고 밤에요?
네.
예, 지금은 어려우세요.
<laughs> 여기는 진짜 애기들 있는 사람들 되게
<laughs> 그렇죠. 같아요.
그니까요. 이렇게 이런 조명이 분위기 있거든요.
아, 여기는 뭐 바베큐를 파티를 해도 되고.
그러니까요. 자, 다음 보실게요.
알겠습니다. 이중창으로 돼 있어서 여기도 되게 소음이 원래 나진 않겠네요. 그죠?
네네.
가보시죠. 여기서 봐도 벌써 매립등이 벌써 이쁘게 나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조명이 예쁘게 되어 있는 집을 좋아하는데 조명이 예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아, 이렇게 세 개씩.
보시면 네, 밝고 이렇게 view도 이렇게 각 방에서 다 view가 잘 나와요. 지금 산이 보이고 있고.
이렇게.
네네.
아, 지금 저 구멍은 뭔가요?
저 에어컨 해주실 거예요. 에어컨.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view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도 이렇게 막 보시다시피 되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방이.
네.
방이 크고 문도 굉장히 예쁘게 예쁜 문과 이렇게 손잡이까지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신경을 쓰신 부분이고 색감이 미묘하게 예뻐요.
여기도 등이 333 등이네요. 아, 여기는 422 등이네요.
네, 그렇네요. <laughs> 축구 포메이션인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 집의 가장 큰 메리트가 view가 예쁘다는 점.
네. 뷰가
통창이 매우 커가지고 채광이 매우 좋죠. 채광이 좋고 view를 다 이렇게 즐기실 수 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남산타워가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저렇게 초록초록한 부분들이 보이는 게 도심 속에서 이렇게 좀 힐링할 수 있다.
네.
이런 부분이 좀 있네요.
근데 이게 되게 층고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게 저희 이렇게 감각으로 찍고 있는데도 층고가 화면에 안 나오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거의 저의 두 배 같이 느껴지는데.
한 1m 80 되니까 30 정도인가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 <laughs> 제가 180 조금 덜 되니까
2m 40 정도 되네요.
네네. 높아요, 층고가. 그래서 답답함이 없어요. 답답함이 없다.
그 빌트인은 다 들어오는 건가요?
네, 맞아요. 빌트인으로 여기에 옵션 사항이 다 나와 있거든요. 중문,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에어컨 3개, 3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공기순환 시스템 전열 교환기까지.
다 들어오는구나.
그렇습니다. 지금 잠시 비어있긴 한데 다 넣어주실 거고, 네, 이렇게 계단 올라가 보실까요?
뭔가 여기는?
네, 위에 또 복층 공간이 있어가지고 올라가 보실게요. 오시나요?
저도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죠?
네, 그럼요.
오, 여기도 이게 다 서 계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성인 여자 키에도 괜찮다. 지금 높이가. 성인 남성분 키에도 괜찮다.
저도 쓸 수 있네요. 저도 키 190인데.
그러니까요. 지금 다 서서 이렇게 생활이 가능하시고 좁다는 느낌이 없어요.
아, 여기.
그리고 여기 또 창이 조그만 게 또 있고 여기 테라스가 두 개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뭐가 느낌이야?
여기요? 여기서는 view가 더 잘 나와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남산타워도 보이고 너무 시원해요, 지금.
연기 실장이 어디 동남아 치킨
<laughs> 유언비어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여기도 이렇게 조명 있고.
색깔이 뭔가 되게 진짜 금강 같은 색깔.
맞아요. 전 이렇게 이런 색감의 집들이 좋아요. 너무 예쁘게 인테리어 해주셨고 신경을 쓰신 게 티가 나네요.
그리고 그다음에 view.
네, view가 깡패죠. 그리고 여기 대로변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시끄럽진 않은데 교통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
아, 여기 대로변은 어딘가요?
강남이고 성수고 여기 성수동 강남 접근이 매우 편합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네네. 그리고 여기가 대학가 근처예요.
어디다?
세종대, 건대 학생들도 이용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강남까지요?
강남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지? 네.
한 20분이면 가지 않을까요?
자차로 20분?
네네네네.
여기 근처에 지하철역은 있나요?
지하철역은 어린이대공원역 7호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7호선이어서 강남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죠. 그리고 예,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또, 네.
들어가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 네,
위에도 한, 지금 화장실.
네네. 시설이 잘 되어 있고
네.
약간 호텔 감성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수납 공간 딱 이렇게 네 있네요. 그리고 위층도 공간이 넓어요.
네.
지금.
생각보다 다 서서 돌아다닐 수 있고, 그렇네요.
네, 그렇습니다.